안녕하세요. 게임피플 기획자 루베입니다.
안녕하세요. 게임피플 프로그래머 꼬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글 게임 상품에 대한 부가세 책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저희 아시는 분이 그 설정을 잘못하셔가지고 문제가 발생했었거든요. 말씀드려서 해결을 같이 도와드리고, 그리고 저희도 한번 다시 복귀를 하고 한번 영상을 찍어봅니다.
국내에서는 모든 상품에 대해서 십 퍼센트 부가세가 붙는 건 다 아실 거예요. 그걸 아시기 때문에 상품의 가격을 책정할 때 십 퍼센트를 미리 매기고 상품 가격을 등록을 하세요. 이런 방식으로 하실 경우에 기업이 구글이 내야 되는 부가세까지 다 덤탱이를 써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져요.
예를 들면 만 원짜리 상품이 있으면 이제 부가세 내야 되니까 만 천 원으로 계산을 해서 넣어놓자 하시는 분들이 한 분씩 계셔요. 그런 분들이 이제 만 천 원을 그렇게 세팅을 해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그 만 천 원의 부가세를 모두 내야 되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는 이제 구글이 수수료로 가져가는 삼십 퍼센트에 대한 부가세마저도 기업이 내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우리는 그냥 상품에 대한 순수 가격 만 원을 책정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한국 십 퍼센트에 대한 부가세를 구글 이제 시스템 들어가셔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저희가 아는 분이 이번에 분기 매출 계산해서 부가세를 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일억 좀 넘게 매출이 나와서 그 금액의 십 퍼센트인 부가세 천만 원을 넘게 내야 되게 돼버린 거죠. 원래는 구글이 가져가는 삼십 퍼센트가 있으니까 그만큼은 구글이 내야 되는 거고, 저희는 구글에서 삼십 퍼센트를 떼고 남은 거에 대한 부가세를 내야 되는데 세팅이 잘못돼서 그걸 전부 내야 되게 돼버린 거죠.
본래는 정상적으로 세팅을 하게 되면은 만 원짜리 상품을 매기면 이제 천 원을 부가세로 매겨요. 그러면서 이제 만 천 원의 상품이 만들어져요. 그러면은 이제 구글이 어떻게 하느냐, 만 원을 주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이제 자기네들 수수료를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삼천 원을 가져가요. 그리고 부가세 천 원을 다시 넣어줘요. 이런 식이 되면은 받아야 될 돈이 칠천 원인데 칠천 원을 온전히 받고 부가세, 그러니까 구글이 내야 될 삼십 퍼센트에 대한 부가세가 포함된 가격인 천 원을 같이 받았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로 부가세 신고를 같이 해주면 되는 거예요. 물론 이미 부가세를 잘못 책정을 해서 이미 내버리신 분들도 뭐 굳이 따지자면 종합소득세 신고 때 결국 그만큼의 수익이 덜 난 형태로 잡히기 때문에 세금을 좀 덜 내게 되겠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손익차를 보면은 그렇게 차이는 안 날 거예요. 다만 부가세를 미리 좀 많이 내야 되는 상황은 인디 개발사한테는 좀 많이 부담이에요.
이거를 당연히 이렇게 세팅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아는 사람이야 세팅을 하는데 지금 처음 들어가거나 아니면 생각을 안 하고 있던 분은 못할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한번 하는 법을 보여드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공유를 한번 해드릴게요.
음. 그럼 제가 구글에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가서 보시죠.
그럼 어떻게 세팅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선 구글 플레이 콘솔로 들어가시면 좌측에 이제 설정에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 설정에 들어가시면 똑같이 이제 메뉴에 Payment 설정이라고 있어요. 여기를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들어가시면 우측 하단에 판매세 관리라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각 나라 지역별로 세율이 붙은 데가 이렇게 쭈루룩 나와요. 제가 이거를 할 때 국내를 대한민국은 이, 여기에 이제 포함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세율을 이렇게 추가를 따로 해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세팅을 십 퍼센트 이렇게 맞춰놓은 상태고요. 지금은 자동으로 되어 있는지는 알 수가 없긴 한데 저는 이제 제가 직접 이렇게 세팅을 한 상태예요. 그러면 이게 일 차적으로 끝난 거예요. 자, 그러면 상품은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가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인앱 상품 들어가시면 기존에 만들어 놓은 상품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위에 거는 뭐 다 작성한 거고, 이제 가격 삼만 원으로 돼 있죠. 제가 여기다가 들어가서 기본 가격을 삼만 원으로 책정을 한 거예요. 삼만 원으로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밑에 대한민국 환율 해가지고 이렇게 체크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체크를 하시면은 이게 삼만 삼천 원으로 붙어요. 이렇게 부가세가 붙은 형태로 상품 가격이 책정이 되는 거죠. 여기에 이 기본 가격 작성하는 란에 절대로 삼만 삼천 원이라고 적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삼만 삼천 원에 대한 부가세가 붙어요. 삼만 원만 적어주시면 이렇게 삼만 삼천 원이 됩니다. 상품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드시면 돼요. 되게 간단하죠. 그럼 이제 상품은 완성이 됐고, 과연 이제 이게 우리한테 들어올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아까 전에 설명드릴 때 만 원짜리로 설명을 드렸어요. 그럼 이걸로 볼게요. 저희가 이제 만 원으로 상품을 만들었고 이게 판매가 됐어요. 그리고 예, 마이너스 삼천 원. 이게 뭐냐? 수수료예요. 구글이 가져간 수수료. 그래서 이제 삼천 원이 빠졌고, 그리고 천 원이 또 들어왔어요. 이게 뭐냐? 부가세예요.
그래서 저희가 내야 될 부가세와 그리고 구글이 내야 될 부가세를 합친 이 천 원이 같이 들어온 게 되는 거죠. 이상으로 구글의 이제 부가세 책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렇게만 진행하시면 다음에 이제 두 번 할 거 없이 편하게 이제 부가세 처리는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솔직히 세금이 생각할 게 많잖아요. 저희도 부가세나 이런 세금 문제 때문에 좀 많이 좀 헤매기도 하고 실수도 많이 했었는데, 분명히 이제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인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알고 있는 게 있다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정보를 이렇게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